십육 일 해산의 진통. 주님, 마리아는 평생 해산의 진통을 안고 살았습니다. 그것은 메시아의 어머니로서 감당해야 했던 아픔이었습니다. 시므온이 예언한 대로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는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. 맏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집을 떠나고 얼마 후 미쳤다는 소문이 들려올 때 마리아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겠습니까? 그러나 마리아는 점차 아들의 제자가 되어 그 길을 함께 걸었습니다. 주님이 당하는 비난과 배척, 박해를 묵묵히 견디며 곁을 지켰습니다. 주님이 체포당하시고 심판받으시고 처형당하시던 순간까지 마리아는 한순간도 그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. 십자가의 처참한 고통을 지켜보는 어머니의 마음, 그리고 어머니 앞에서 고통받아야 했던 주님의 마음, 인간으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그 고통을 두 분은 온전히 견뎌내셨습니다. 주님, 이 이야기 속에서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옵소서. 세상은 힘을 가진 군인과 권력을 가진 자들이 모든 것을 좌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들은 사라지고 없습니다. 그러나 주님과 주님의 모친은 지금껏 이 세상을 움직이는 가장 강한 힘이 되었습니다. 저희의 눈을 열어 참된 강함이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. 순종이 힘이 될 수 있음을, 포기가 강함이 될 수 있음을, 의지함과 침묵이 능력이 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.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실패와 죽음조차 참된 힘이 될 수 있음을 믿게 하옵소서. 주님, 마음이 찢기는 고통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옵소서. 바울이 해산의 수고를 감당했던 것처럼 저희도 고통을 기꺼이 감내하며 살게 하옵소서. 오직 그것을 통해서만 참된 것이 잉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